안녕 친구들, Mechanic Stan이야. 질문 하나 들어온 게 있거든. 그 호주 정비의 연봉과, 응? 그 다음에 foreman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셨어. 일단은 foreman이 뭔지부터 얘기를 해줄게. 보통 워크샵마다 좀 다르게 부르긴 하는데 workshop controller라고 하기도 하고 foreman이라고 하기도 해. 그게 뭐냐면 그 정비소 전체를 돌아가는 거를 내가 컨트롤해내는 애야. 쉽게 말하면 workshop controller. Controller는 뭐야? 한국으로 치면 뭐 공장이면 공장장이고 정비팀이면 정비팀장 뭐 이런 거지. 응? 정비 1팀장, 정비 2팀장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 팀장이 되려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어? 경력이 1, 2년 갖고는 되지도 않지. 그걸 그 foreman이라는 역할을 맡으려면 보통 보면 한 최소 한 6년, 7년 정도 경력 있는 사람들이 보통 해. 그래서 무슨 그 수리 오더가 떨어지든 어떻게 일이 돌아가는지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아, 얘 임마한테 일을 시키면 얘는 이걸 할 수 있다. 어? 요거는 뭐 얼마나 시간 걸린다. 이런 모든 전반적인 걸 다 알고 있어야 돼. 그 workshop controller는 서비스 매니저와 일반 mechanic 사이 중간에 껴있거든. 그래서 서비스 매니저가 오더를 내리면 얘가 분배도 하지만 다시 역으로 mechanic이 뭔가 문제가 생기면 다시 서비스 매니저나 혹은 customer나 그다음에 아니면은 서비스 advisor라고 해서 이제 전화 통화하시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응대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랑 얘기해서 지금 뭐가 문제다, 어떻게 해야 된다, 뭐 파트 문제네, 뭐네, 뭐네, 뭐 하여튼 그런 전반적인 걸 다 컨트롤하는 거야. 그러려면은 요구되는 능력이 뭐가 있겠어? 일단은 mechanic 일은 빠삭해야겠지? 거의 뭐 다 알고 있어야 돼. 다 고칠 수 있어야 되고, 뭐 mechanic 일에서 뭐가 빠지면 안 돼. 그러면 뭐, 아니 머리에 든 것도 없으면 어떻게 시키겠어, 그지? 첫 번째 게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그 사람 관리를 잘 해야 되겠지. 응? 그 사람의 성향이나 능력을 잘 알고, 아, 얘한테는 뭐 시켜도 된다, 안 된다, 이걸 다 알고 있어야 되고, 한 사람한테 너무 과중하게 하면 불만이 생기니까 적당히 밸런스를 맞추면서 사람들이 힘들지 않게끔 다 조절을 해주는 그런 능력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손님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렇게 그 customer service가 잘 돼야겠지. 응? 그 뭐가 손님이 불만 생기지 않게 말도 잘 해줘야 되고, 또 그 매끄럽게 돌아갈 수 있게끔 이렇게 다 해주려면, 대형 dealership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달라. 그러니까 조그만 mechanic shop 같은 데는 그냥 뭐 그냥 짬밥 차면은 이렇게 보통 하는 방법 보통 가는데, 좀 대형 정비소 같은 경우에는 workshop control을 하려면 보통 뭐 거의 관련된 걸 이수를 해야 돼. 내가 일하는 데 예를 들자면 foreman 누가 하나 그만두잖아? 그러면은 그 나머지 mechanic들 중에서 제일 경력도 많고 또 그거 하고 싶어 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해.
그러면 그걸 하겠다고 낙점을 받으면 이제 회사에서는 그 트레이닝 센터에 보내. 그래서 한 3, 4일, 3일 정도 이제 트레이닝을 받고 다시 와. 그러면 이제 그 트레이닝 받을 때 뭐 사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객 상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거를 받고 교육 받고 돌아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확실히 좀 뭔가 이렇게 일을, 이렇게 분배 같은 것도 좀 더 체계적으로 잘하게 되지. 그거를 막 누구나 하고 싶어 하진 않은 게, 그게 그거 역할을 맡는다고 해서 돈을 또 많이 받는 것도 아니야. 그냥 원래 받던 금액에서 시간당 50센트인가 더 줘. 그러니까 뭐 해봤자 얼마 안 되는 거야. 한 하루에 뭐 4, 5천 원 더 받고 한 일주일 해봤자 뭐 한 2, 3만 원밖에 더 안 되지. 다만 오버타임이 좀 더 많이 생기지. 아무래도 이 컨트롤 하다 보면 시간이 더 많이 걸리니까 그 시간 50센트보다는 오버타임에서 돈을 더 많이 받으니까 이제 급여가 조금 더 올라가긴 해. 그래 봤자 뭐 그렇게 뭐 어마어마하게 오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응? 신경 쓸 건 다 신경 쓰고, 응? 양쪽에서 욕이란 욕은 다 받아 먹으면서 돈 이만큼 오르니까 누가 하고 싶겠어? 별로 안 하고 싶어 하지. 네, 그런 일을 하는 게 foreman이야. 그러니까 우리 질문한 친구가 듣고 아 저거 씨 못하겠네 생각이 들 수도 있어. <laughs> 왜냐면 나도 아직 버거워. 나도 아직 경력도 경력이지만 나는 이제 이 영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막 중간에서 이렇게 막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야. 그래서 영어 능력이 출중하고 경력이 뭐 7, 8년 이상 되고 한 10년 가까이 된다면 foreman은 도전해볼 만하지. 근데 와서 보면 알겠지만 별로 하고 싶지 않을 거야. 엄청 피곤하고 짜증나는 일이거든. 그래, 일단 foreman은 그런 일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자동차 정비 연봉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연봉은 이제 그거는 회사별, 그 다음에 나이별, 뭐, 그 다음에 경력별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뭐 몇 년 차는 얼마다 이런 기준은 없어. 한국도 그렇잖아? 한국도 뭐 대기업만 봐도 그렇잖아. 똑같은 대기업도 어? 뭐 삼성과 LG가 금액이 다르듯이 이거는 딱 정해진 그게 없다고. 그냥 협상하기 나름이고 뭐 이렇긴 해. 그렇긴 한데 보통 큰 dealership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 테이블이 있어. 그 급여 테이블이. 그래서 뭐 몇 년 차, 뭐 몇 살, 뭐 이렇게 쭉 이렇게 해서 그 딱 표대로 가면은 얼마 이게 나와. 그러니까 뭐 negotiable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연봉을 더 받고 싶으면은 좀 전에 말했던 그런 foreman 같은 그런 그 직급이 바뀌면은 이제 연봉이 바뀌지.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일반 메카닉이라면 보통 딱 그 틀에 있어. 그래서 나 면접 볼 때 너 몇 살이니? 뭐 몇 년 일했니? 뭐 이렇게 얘기해보고, 그러면 나 얼마 줄 수 있어? 물어보면은 걔네가 표를 딱 보고, 넌 얼마 될 거야. 그 이상은 힘들어. 이렇게 딱 얘기를 한다고. 그거는 뭐 잘 쉽지가 않아. 대신 그 표가 있긴 하지만, 응? 정비소마다 그 정해진 기준이 있긴 하지만, 다른 점, 정비소마다 또 다른 점 하나 더. 그 연봉이 끝이 아니잖아. 돈을 받는 거는 그 시급이 딱 정해진 다음에 플러스 알파가 몇 개가 더 붙어. 응? 그 다음 첫 번째로 붙는 거는 보너스야. 보너스가 뭐냐면 그 일을 예를 들어서 어, 1시간짜리 일을 해. 어? 뭐 잡 카드에 1시간 적혀 있어. 근데 내가 일을 좀 빨리 해가지고 한 40분, 50분에 일을 끝내. 근데 그게 착착착 쌓이면은 딴 사람은 4대, 4대 고칠 거를 나는 2대, 아니 뭐 6대, 7대 다 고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능률이 훨씬 더 좋은 거지. 어? 그러면은 그 시간을 잘 계산해서 아, 너는 다른 애들보다 몇 퍼센트 더 고쳐냈으니까 뭐 이번 연도 보너스는 뭐 2,000불이다. 이렇게 연봉에 그 상관없이 그 얼만큼 더 빨리 일을 했냐에 따라서 돈을 주는 회사도 있어. 근데 내가 일하는 데는 보너스가 없거든. 좀 거지 같지만. 근데 뭐 대부분 보너스가 있어. 대부분. 그래서 뭐 적게는 몇백 불, 많게는 뭐 3, 4천 불 받는 데도 있고 하여튼 그런 보너스가 있어. 근데 그거는 어쨌든 일을 잘해야지 받는 거지. 일을 뭐 개판치고 아니면 엄청 늦게 느릿느릿하는 애들한테 줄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얼만큼 열심히 하고 얼만큼 잘하냐에 따라서 그걸 받는 거야. 그다음에 또 플러스 알파 되는 거는 정비는 그 시급제야. 시급 얼마로 정해진다고. 그리고 일주일에 38시간까지만 딱 일을 하고 그 이후에 그 추가로 드는 것들은 돈을 또 추가로 오버타임을 받는 거지. 오버타임은 1.5배를 받거든, 기본적으로. 근데 뭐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일하거나 혹은 뭐 퍼블릭 홀리데이 일하거나 이러면 2배 받기도 해. 그러니까 그거는 뭐 여기 호주 법에 정해진 거니까 그렇긴 한데 뭐 어차피 그때 할 일은 별로 없어. 보통 뭐 그런 퍼블릭 홀리데이는 대부분 문을 닫으니까. 근데 이제 오버타임 같은 경우에는 되게 빈번히 발생을 해. 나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일주일에 2시간에서 많게는 5시간까지도, 아, 최대 6시간까지 해봤다. 음. 일주일에 6시간 오버타임 하면은, 나 같은 경우에는 한 3, 4, 300불 정도 넘게 더 받아. 오버타임만. 뭐 그 정도로 더 받아. 그러니까 딱 정해진 그 연봉이라는 건 없어. 응? 근데 대략적으로 말을 해주자면, 20살, 20대 초반이 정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20대 초반이다. 그러면 20불 정도 돼. 20불 초반이야. 그리고 30대쯤 되면은 20불 중반쯤 돼. 27, 8불 정도 되고, 나같이 좀 이제 40대가 다 돼가면은 30불이 넘지. 나도 30불은 넘어. 그래서 시급 곱하기 38시간, 그리고 곱하기 52주 하면은 이제 그 tax return 전에 받는 금액이 나오고, 거기다 10% 연금 붙이면 이제 토탈 받는 게 나오지. 근데 이제 그게 또 끝이 아닌 게 아까 말했듯이 그런 보너스도 있고, 그 다음에 오버타임도 더 추가해야 되고, 그 다음에 1년에 연차 발생하잖아? 연차도 또 더 해야 돼. 그러다 보면은 뭐, 그럭저럭 또 돈이 돼. 그렇다고 뭐 엄청 풍족하진 않아. 응? 뭐 정비 자체가 어디서 일을 하든 그렇게 뭐, 그, 이렇게 돈이 뭐 이렇게 많이 받는 업종은 아니거든. 적게 받는 것도 아니지만 많이 받는 것도 아니야. 그냥 먹고 살 만큼 이렇게 받는 정도야.
그래서 그 질문자 친구가 응? 연봉을 많이 받고 싶은 걸 하고 싶다고 했는데 사실 자동차 정비로 연봉을 많이 받긴 쉽지 않아. 내가 그 예전에 블로그에 한번 쓴 적은 있는데 자동차 정비 light vehicle로 돈을 많이 벌려면 시골도 시골이 아니라 광산 마을 있지, 사막 한가운데 이런 데 가면 돼. 그런 데가 내가 알기로는 13만 불이거든, 1년에. 그러니까 13만 불이면은 한국 돈 한 1억 정도 하지. 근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그냥 모래바닥, 그냥 그거에 비행장 하나 있다. 응? 마을 해봤자 펍 하나 있고 막 이런 식이야. 그리고 물가가 더럽게 비싸요. 뭐 근데 그렇긴 한데 어쨌든 돈은 좀 많이 받지. 그런 데 가면은 돈 좀 받긴 하는데 일반적인 대도시에서 한다면은 뭐 그렇게 뭐 이렇게 돈을 많이 받는 그런 업종은 아니니까 돈 욕심으로 하기는 힘들어. 그러니까 한국도 비슷할 거야. 한국도 뭐 돈 많이 못 받잖아, 정비가. 많이 오르곤 있긴 한데 그렇다고 고소득 업종은 아니니까 그 돈에 너무 그렇게 많이 받고 싶다고 욕심을 가지면 아마 막상 월급표 딱 받아보고 실망할 가능성이 높아. 그러면은 도움 됐으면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우리 구독 버튼도 한번 눌러주고 옆에 그 알람 그 종 딸랑딸랑 한번 눌러주고. 고마워 친구들, 안녕.